빛을 두려워하는 더글라스 케네디 장편 소설. 조동섭 옮김. 도서출판 밝은세상. 일 화. 나는 우버 운전사다. 어둠을 두려워하는 아이는 쉽게 용서할 수 있다. 어른들이 빛을 두려워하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진짜 비극이다. 플라톤. 왜 이 길로 가는 거요? 오후에 태운 첫 손님의 언짢아하는 기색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무지막지하게 크기만 할 뿐 개성이라고는 전혀 없는 건물들이 줄지어 늘어선 웨스트우드 끄트머리 윌셔에서 태운 손님이었다. 오 킬로미터 거리인 센트리시티 건물까지 가야 하는 길이었다. 쉰 살쯤 되어 보이는 나이에 베이지색 슈트 차림이었고 나처럼 몸에 살집이 많아서인지 땀을 뻘뻘 흘리고 있었다. 습도가 매우 높고 삼십 도를 웃도는 날씨라 땀을 흘리는 게 당연했다. 내 말을 씹어먹었어요? 왜 이 길로 가는지 물었잖아요. 목소리가 점점 거칠어지고 있었다. 목소리가 커야 이긴다고 믿는 사람이 분명했다. 시간이 돈이라고 생각하며 매사 서두르는 유형일 수도 있었다. 처음에 입력한 주소로 가고 있는데요. 우버를 운전하다 보면 종종 불만이 많은 고객을 태울 수밖에 없었다. 금요일 이 시간에 윌셔에서 동쪽으로 가려면 길이 막힌다는 걸 몰라요? 지피에스에서 웨스트 피코까지 길이 막히지 않는다고 나왔는데요. 나는 그렇게 말하고 나서 갑자기 교통사고가 발생해 길이 막히는 건 아닌지 우려스러웠다. 지피에스로 다른 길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 빌어먹을 지피에스 좀 그만 들먹거려요. 지리도 모르면서 억지로 운전질을 하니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요. 마음 같아서는 나도 욕설로 맞받아치고 싶었지만 그랬다가는 항의 메일을 받게 될 테고 결국 유일한 수입원인 우버 일을 그만두어야 할 수도 있었다. 나는 가까스로 화를 누르며 정중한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로스앤젤레스 토박입니다. 이 도시에서 나고 자랐죠. 그런 사람이 하필 꽉꽉 막히는 길로 들어와 개고생을 해요? 사고가 나면 길이 갑자기 막히기도 하니까요.
결과적으로 당신이 길을 잘못 선택했잖아. 능력이 없어 운전질이라도 헤쳐먹고 살려거든 지리라도 제대로 익혀둬야지. 지피에스만 눈이 빠져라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야. 나는 운전질이라는 말로 거듭 뺨을 맞고 나자 분노가 치밀었지만 그저 참는 수밖에 없었다. 뒷자리 남자는 내가 이 세상에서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몰라도 너보다는 세 계단쯤 높아하며 거들먹거리는 부류가 분명했다. 마음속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세기 시작했다. 분노를 삭히는 나름의 방법이었다. 거의 매일이다시피 숫자 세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다. 내가 일을 선택할 수 있는 범위는 지극히 한정적이었고 우버 일이 그나마 최선이었다. 월마트에서 하차 작업을 하거나 아마존 창고에서 여덟 시간 동안 물품을 분류하는 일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운전대를 잡고 달리는 편이 훨씬 적성에 맞았다. 비록 뒷자리 남자 같은 손님 때문에 기분을 잡치는 일이 있긴 해도. 손님, 이제야 길이 막힌 이유를 알겠네요. 트라이엄프 오토바이가 체로키 지프에 깔렸어요. 오토바이 운전사가 사망한 것 같아요. 뒷자리 남자는 체로키 아래에 쓰러져 있는 오토바이 운전자를 잠시 쳐다보고 나서 말했다. 오토바이를 타고 어딜 가려고 했는지 모르지만 이제는 영원히 못 가게 되었군 그래. 시간은 늘 우리 편이 아니죠. 이제 보니 우버 기사가 아니라 철학자시네. 무슨 일을 하십니까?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당신이 뭔 상관이지? 그냥 대화를 나누려고 물었을 뿐입니다. 내가 굳이 당신과 대화를 나눌 필요가 있을까요? 사고 때문에 경찰차들이 사방에 몰려들어 있었다. 구급대원 두 사람이 오토바이 운전자의 시신을 흰 천으로 감싸고 있었고 다른 대원이 들것을 가져왔다. 경관 하나가 스무 살쯤 되어 보이는 얼굴에 빼빼 마른 몸집인 체로키 운전자의 입 가까이 음주 측정기를 댔다. 체로키 운전자가 이제 망했다는 듯 울상을 지었다. 뒷자리 남자가 말했다. 아까 나에게 무슨 일을 하는지 물었죠? 네. 대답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나는 영업을 하고 있어요. 내 예상대로였다. 어느 직종인데요? 광섬유. 설마... 설마라뇨? 광통신 쪽입니까? 예. 그런데 왜요? 혹시 아우어바흐라고 들어보셨어요? 우리 경쟁사죠. 뒷자리 남자의 목소리에서 갑자기 얕잡아 보는 기색이 사라졌다. 그 회사를 어떻게 알아요? 그 회사에서 이십칠 년 동안 일했습니다. 캘리포니아 남부 지역 영업 디렉터였죠. 석유화학 제품군 영업이 제 분야였어요. 화염 감지기, 변환기, 전송기, 맞춤 열전대. 그거 참 신기하네요. 담당 지역만 다를 뿐 저랑 일을 한 분야가 똑같네요. 저는 네바다, 아이다호, 와이오밍, 몬태나 담당입니다. 회사는 어딘데요? 크랜들 인더스트리. 우리랑 치열하게 경쟁하던 회사네요. 아우어바흐에서 이십칠 년이나 일을 하셨다고요? 네, 이십칠 년. 그런데 어쩌다가... 불경기에 매출 하락이 이어지면서 삼진 아웃 당했어요. 사람을 이십칠 년 동안이나 부려먹고 그런 식으로 쫓아내다니. 나는 백미러를 흘낏 쳐다보았다. 덩치 큰 남자는 어금니를 꽉 깨물고 있었다. 나는 내심 묻고 싶었다. 좀 전에 사람을 함부로 대하던데 혹시 회사에서 쫓겨날까봐 불안해서 그런 거요? 십팔 개월 전에 내가 그랬듯이? 나는 어린 시절에 신부님과 부모로부터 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고 배웠다. 그래서인지 상대가 누구든 예의를 지키고 온화한 표정을 유지했다. 내 크림색 프리우스에 태운 승객들을 상대할 때는 더욱 깍듯이 예의를 지켰다. 우버 업계에서는 승객으로부터 단 한 번이라도 불만사항이 접수될 경우 회복하기 힘든 타격을 입었다. 따라서 손님이 기분을 거스르게 하더라도 꾹 눌러 참을 수밖에 없었다. 억울했지만 그냥 쫓겨날 수밖에 없었어요. 정말 안 됐네요.
인간의 파괴 정신이 발현되는 순간이었다. 덩치는 나에 대한 연민보다는 나처럼 회사에서 쫓겨나면 어쩌나 하는 걱정에 휩싸여 있는 눈치였다. 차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뒷자리 덩치가 물었다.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겠어요? 지피에스에 뜬 시간을 보니 약속 시간 이 분 전에 도착할 수 있겠네요. 좀 전에는 사 분 전이라고 해놓고. 교통 상황은 늘 바뀌니까. 그건 나도 알아요. 덩치는 더 이상 말이 없었다. 내릴 때에도 입을 열지 않았다. 나중에 혹시 팁을 남겼을까 기대했지만 앱을 열어보니 허탕이었다. 자기 자신의 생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은 절대로 팁을 주지 않는다. 우버를 운전하면서 깨달은 법칙이었다.